한국 문화를 이렇게 좋아해 주시고 뭐 저희 뭐 이제 K-pop 저희 이제 또 아이돌 후배분들에게도 참 감사한 일인데 너무 이제 한국에 대한 이미지나 이런 좋은 그런 어떤 이미지를 주잖아요. 이런 후배들이. 그래서 어, 그 현지에서도 그런 음악들을 그 외국 분들이 직접 많이 이렇게 커버하시고 그리고 또 모임도 있고 이런 모습을 보면서, 그리고 저희가 어, 그 덴마크를 잘 아, 모르는, 저희가 개인적으로 잘 모르는 나라인데도 불구하고 저희를 이렇게 너무 어, 반갑게 맞아주시는 그 순간순간이 사실 좀 국뽕이 좀 느껴지는 순간이 아니었나 싶습니다. 현우 씨도. 네.
네, 저도 마찬가지로 저희 그 K-pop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이렇게 동아리처럼 이렇게 뭔가 예, 저희 노래를 틀고 이렇게 계속해서 어, 저희 나라의 그 지금 수많은 그 아이돌 분들의 노래를 다 알고 계신다는 게 어, 되게 감동스러웠던 것 같아요. 네.
저는 K-pop 가수분들뿐만 아니라 우리 김종국 씨, 어, 김종국 씨 자체가 어떤 저에게 국뽕을 좀 가져다 준 인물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요.
아, 제가요? 아, 제가요?
네, 예, 저희 뭐 이렇게 판매하고 할 때, 아, 너무 또 영어도 유창하시지만 너무 많이 알아보시고 또 줄도 서시고 막 이러더라고요.
어. 아니, 근데 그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정말 저도 이제 저는 이제 구십 년대부터 아무래도 연예인 생활을 했잖아요.
네.
근데 그때 해외를 나갔을 때 많은 이제 외국 분들이 이제 한국 사람들에 대한 어떤 대우나 어떤 그런 이미지보다 지금 어쨌든 이 모든 것들이 아 정말 이 다른 것보다도 정말 K 이 문화 여러 가지 그 뭐 아이돌 후배들이나 정말 많은 뭐 드라마, 영화 이런 어떤 문화적인 측면에서의 외교가 정말 너무나 큰 역할을 하지 않나라는 걸 좀, 좀 더 많이 느끼게 된 것 같습니다.
네네.
예.